자, 우리 완자 화학 어, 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삼십팔 페이지 십칠 번 문제. 자, 요 문제 한번 어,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일단 문제 뜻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지금 요 실린더 안에 엑스 투 일 그램 있대. 부피는 이 브이야, 이 브이 리터야. 자, 분자량이 이라고 주어졌어. 이 상태에서 엑스 포 와이 투 물질을 집어넣었어. 그러면 요거만큼 부피가 어때? 더 증가하겠지? 그지? 어. 뭐 어차피 기압은 어때? 바깥 기압과 안에 기압이 같을 때 이 실린더의 부피는 결정되니까 요 놈과 요 놈의 기압은 어때? 같아. 그러니까 요거 일 그램에다가 요 놈을 더 십이 그램을 첨가했다. 그럼 이 안에는 두 기체가 어때? 서로 반응 안 해? 두 기체가 서로 어때? 섞여 있겠지? 그러면 요게 부피가 어때? 삼 점 오 브이 리터가 됐어. 그럼 결과적으로 봐. 결과적으로. 자, 요게 분자량 이니까 일 그램이라는 거는 몇 몰이야? 자, 우리 일 몰의 질량이 이 그램이라는 소리니까 일 그램은 뭐야? 이분의 일 몰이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 몰에 해당되는 부피가 뭐야? 이 브이 리터야. 그지? 어, 요게, 요게 부피. 그러니까 어차피 부피가 바로 모수지. 서로 비례지. 그지? 어. 아보가드로 법칙. 자, 그럼 여러분 십이 그램 넣었는데, 그럼 십이 그램은 부피는 얼마인지, 부피는 얼마겠어, 그러면? 자, 요놈의 부피가, 자, 요놈이 지금 이분의 일 몰이단 말이야. 이분의 일 몰의 부피가 뭐야? 이 브이 리터잖아, 그지? 그럼 요 십이 그램은, 자, 몇 몰인지 모르겠지만, 이 브이니까, 이거, 요게 뭐야? 요 두 기체가 섞인 부피니까, 그럼 요놈이 차지한 부피는 얼마야? 삼 점 오에서 이를 빼면 되지, 그지? 그럼 얼마야? 일 점 오 브이 리터가 되지? 그지? 어, 요거는 이 브이 리터야. 아, 그러면 이 몇 몰이야? 몇 몰이야? 자, 부피비가 몇 대 몇? 어, 이를 곱하면 사 대 삼이지. 사 대 삼. 요것도 사 대 삼 하면 어때? 팔분의 삼 몰이지? 자, 요거 팔분의 삼 일 대 사 대 삼이니까 요것도 사 대 삼이잖아. 아, 요래 곱하면 어때? 곱하기 어때? 사분의 삼 하다면 요것도 어때? 곱하기 사분의 삼을 곱하면 어때? 팔분의 삼 몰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 비율이나 이 비율이나 같으니까. 자, 그러니까 그럼 요놈 어때? 십이 그램은 팔분의 삼 몰이고 부피는 일 점 오 브이 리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거 합쳐서 뭐야? 부피가 삼 점 오 브이 리터. 그럼 끝났지. 그지?
자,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뭐냐면, 뭐냐면, 자, 와이 투 기체가 있대. 아, 느닷없이 여기 안 묻고 갑자기 이거를 물어봤네? 그러면 와이 투가 분자는 얼마인지 찾아야겠지? 그지? 어. 그러면 요거 분자를 봐봐. 자, 그럼 요놈이 지금 현재 얼마야? 요놈이 요 십이 그램에 해당되는 게, 요 십이 그램에 해당되는 게 팔분의 삼 몰이잖아. 그지? 아, 요게 팔분의 삼 몰이다. 그러면, 그러면 팔분의 삼 몰에 해당되는 질량이 어때? 십이 그램이면 일 몰에 해당되는 질량은 얼마야? 자, 여기다 얼마 곱하면 돼? 삼분의 팔을 곱하면 되지? 그럼 곱하기 삼분의 팔을 곱하면, 어, 삼십이 그램이지? 그러면 일 몰의 질량이 요게 바로 뭐야? 분자량이지? 그래서 요 기체 분자량 얼마야? 삼십이야. 그지? 어. 삼십이야. 그럼 삼십이니까 이게 십이 그램 있으니까 어때? 팔분의 삼 몰이 되겠지? 그지? 어. 그럼 분자량이 삼십이야. 삼십이. 어, 삼십이. 그러면 이게 X, 그러니까 엑스 투가 이니까, 그럼 자, 그러면 엑스 포 와이 투는, 자, 요, 요 놈이 합치면 분자량이 뭐야? 사지, 사. 그러면 이 와이 투에 해당되는 게 뭐야? 이십팔이 돼야 삼십이가 되겠지? 그럼 Y, 그러니까 와이 투의 분자량은 뭐야? 이십팔이야, 이십팔. 그지? 어, 와이 투는 이십팔이다. 자, 이거 노란색으로 적을게. 요거는 분자량이 이십팔이야. 자, 무슨 이해되지? 자, 이해 안 되면 다시, 다시 리피트해서 봐. 자, 이거 지저분한 거 좀 지우고. 그러면, 자, 그러면 와이 투의 V리터의 질량. 그러면 V리터가, 그러니까 이분의 일 몰이 뭐야? 이 브이잖아. 자, 봐. 자, 지금 몰수가 이분의 일 몰이 부피가 이 브이단 말이야. 자, 근데 와이 투의 V리터니까 요 V리터는 몇 몰을 말하는 거야? 사분의 일 몰에 말하지. 그러니까 요 V리터는 뭐야? 사분의 일 몰에 해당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와이 투의 사분의, 와이 투 기체의 사분의 일 몰의 질량이 얼마냐? 그러면 일 몰이 이십팔 그램이니까 사분의 일 몰 얼마야? 칠, 사, 십팔. 칠 그램이 되겠지? 어, 그래서 일 번 정답 어때? 칠 그램이라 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해돼? 자, 이해 안 되면 다시 리버, repeat 한다, repeat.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자, 나에서, 이 나에서 전체 원자수분의 Y 원자수. 자, 그럼 전체 원자수. 그러면 엑스 투가 이분의 일 몰이니까, 자, 한 개에 두 개니까 이분의 일 몰은, 요거는 일 몰이지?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일 몰에 여섯 개잖아. 그럼 팔분의 삼 몰이니까 팔, 팔분의 삼, 팔분의 삼 곱하기 어때? 육이지? 그지? 어, 육의 전체 원자수가 되겠지? 그럼 Y 원자수는? Y 원자수는 어, 팔분의 삼 몰이니까 이거 두 개, 한 개당 두 개 쓰니까 팔, 팔분의 삼 곱하기 어때? 이 하면 되지? 자, 그럼 요거 풀이하면 얼마? 팔분의 육. 자, 그 다음에, 어, 요거 계산하면 뭐야? 아, 귀찮네. 팔분의, 자, 약분 되지? 삼, 사, 사분의 구, 어, 사분의 십삼, 사분의 십삼. 그럼 팔 곱하기 십삼, 육 곱하기 사. 자, 여기 계산 맞네? 자신이 없지? 일, 이, 삼, 십삼분의 삼. 아, 맞네, 맞네. 십삼분의 삼. 자, 되겠네? 어. 자, 요게 좀 어려웠지, 그제? 어, 여기 어려웠어. 어. 그러니까, 이분의 일 몰의 부피가 이 브이니까, 브이리터는 사분의 일 몰이야. 그러니까 사분의 일 몰의 질량이 말이야, 말이야. 자, 이 문제가 뭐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뭐 좀 지저분하게 문제 냈지, 그제? 어, 근데 요즘은 화학이 이렇게 문제가 좀 지저분하게 많이 나와. 자, 오늘 여기까지.